아니 근데 뭐 하시는 분이에요 지금?
아, 저는 전주 시청 한옥마을 사업소 근무로 근무하고 있습니다. 한옥마을을 홍보하려고 나왔습니다.
아 진짜?
예.
아 그러면 공무원이신 거예요?
공무직.
공무직?
예.
아 그러면 공무직이신 거죠?
예, 예, 맞습니다.
어 근데 원래 이렇게 가끔 하면 회식할 때 난리 나겠는데요?
저희는 회식은 많이 하지 않았지만, 예.
예. 어, 너무 잘하는 거네요.
편하게 가면 맞습니다.
자 그러면 전 세계인이 찾는 한옥마을 자랑 좀 해주세요.
예. 어, 일단 저희 전주 하면 일단 대표적인 건 한옥마을이잖아요.
예.
가면은 먹거리도 많고 볼거리도 많고 요즘 젊은 사람들이 와서 인생샷 많이 찍으니까 와서 많이들 구경하시면서 가셨으면 좋겠습니다.
예. 예. 맞아요. 거기에 멋진 뭐 카페도 많고 식당도 많고.
예, 예.
아, 내가 진짜 상민이 형 만나면 해보고 싶은 거 있었는데. 나 상민이 형 절대 아무도 못 해봤거든요. 아 이랬구나. 아, 진짜 비슷해요. 그러니까 약간 큰 상민. 예, 좋습니다.
예, 맞습니다.